제가 이번엔 하석이에서 솜사탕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할머니가 만들겠거든요. 한번 가볼게요. 꺼꺼.
이 꿀 같아.
이게 솜사탕이에요.
이게 어디에서 나오는 거야?
솜사탕?
근데 어디에서 나오는 거야?
가만 있어.
솜사탕을 만들었고요.
그런데 솜사탕 어디에서 나오는 거야?
요거는 이건 잘못된 걸 놓고 있는데요.
가만 있어. 할머니 이거 해봐. 오, 이거 잘 되지?
여기다가 볼까요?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보자
응.
오,
이렇게. 우와, 진짜 크다.
진짜 크다, 이거.
진짜 커.
아, 설탕이 두 숟가락 들어가야 된다.
이거 야구 방망이 같아.
맞아.
한번 봐봐요.
야구 방망이 파파.
응, 맞아.
계속 이어서 할 수 있어, 이거.
이거 녹이
근데 안 돼. 돌아가니까 껐다가 해야 돼.
맛있어요. 우와,
꺼서 설탕 집어넣고 하는 거야.
진짜 커.
진짜 많이 나온다. 그지?
다 됐나?
이거 두 스푼 넣어야 해.
아니구나. 우와, 와.
두 스푼 넣어야 된다. 그지?
이렇게 커버렸어요.
어.
동생 거.
네, 잘했습니다. 야, 야.
수라.
응.
내 거야?
채원이 안 먹어?
나 여기 있잖아.
응.
나도 여기, 이거, 여기다가.
응. 잘 놔. 응. 그래.
<laughs> 야구방.
맞아. 식은 다음에 먹는 게 다.
나는 이렇게 놓는데,
아, 그렇게 안 돼. 녹아.
응.
그렇게. 사이에다가.
짝짝짝.
아, 지금 이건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응.
이건 먹을까?
먹어봐. 설탕이니까 맛있어.
채원, 승은이가 해볼 거야?
어. 에이야.
봐봐요.
근데
동생이랑 나눠 먹고 있어요.
응.
위험할 때 바로 멈춰?
이따가 먹방. 먹방.
근데
승아, 이따가 우리 둘이 먹방 찍자.
왜 고추 가려워?
아니, 걱정됐어.
응. 손 치워봐.
됐다.
네?
아니야, 좀 있어야 돼.
응, 되고 있어요? 네. 네? 동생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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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동생? 동생이 아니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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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<laughs> 돌아.
어, 거기다 대면 안 돼.
아! 할머니가 좋아.